서미화 의원님, 네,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5분 주세요. 네, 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연합 비례대표 서미화입니다. 김용원 의원님, 아까 제가 질의할 때 답변 과정에서 국가인권위원회는 인권 좌파들의 해방구다라고 하셨는데요.
네. 네.
인권의 좌파나 우파가 있습니까? 혹시 본인은 인권 우파이십니까? 예, 아니요로 해주세요. 설명하시지 말고 우파예요?
인권은 좌파와 우파가
인권 우파라고 물었어요. 설명하시지 말고요. 좌파 해방구라고 하셨기 때문에.
예,
김용원 의원은 인권 우파예요?
거두절미하고 예 아니요로만 답할 수가 없습니다. 인권은 좌파와 우파가 서로 매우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인권이 우파와 좌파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김용원 의원님이 스스로 자기 스스로 본인 수준을 딱 보여주는 발언을 하신 겁니다.
인권은 좌파와 우파가 다르다는 것을 이해를 못하시는 분은 인권을 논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용원 의원님 질문 안 했습니다. 자, 김용원 의원님 본인이 본인 수준을 말해준 거고요. 다시 한번 김용원 의원이 인권위 위원장이 돼서는 안 되는 명분을 또 하나 만든 겁니다. 그리하시고 들어가 주세요. 이충상 의원님, 이충상 의원님, 아니요.
인권은 제가 잠깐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해주세요.
김용원
제가 질문 안
마치고
의원님, 예, 따로
했어요.
나서 말씀을
들어가 주세요.
시간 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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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충상 의원님,
예.
지난주죠. 11차 전원위에서 소위원회 정족수 안건 처리 연기를 이유로 김용원, 한석훈, 김종민, 이한별, 강정혜 의원님과 함께 인권위 모든 회의를 보이콧하겠다고 기자회견을 하셨더라고요.
예.
상임위원이 회의를 보이콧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습니까? 법적 근거 없죠.
법적 근거는 없지만 정당한 이유가 있으면 보이콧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이콧할 수 있는 법적 근거 없죠. 상임위원이, 상근하시는 의원이.
그리고 그보다도
아니, 다른 얘기 하시지 말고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 이따 나중에 끝에 답변하게 드릴게요.
총괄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법적 근거 없습니다. 법적 근거도 없이 보이콧하는 것은 국민들 앞에 정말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법적 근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과연 어떤 나라가 피해자의 권리 구제를 위해서 처음부터 숫자로 의결을 합니까? 화면 봐주세요. 이미 박대령 인권침해 사건 기각에서도 보여줬지만 김용원 의원이 독단적 해석으로 안건이 무더기로 기각되고 있습니다. 이충상 의원님, 이것이 약자들의 인권 증진에 도움이 됩니까? 한 방에 그냥 딱 숫자로 다수결로 그냥 처리해버리고 더 이상 심의하지 않는 게 약자들의 인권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예.
이충상 의원님.
예.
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네, 됐습니다.
판사 3명 중 2명이 무죄 의견이고, 예, 1명이 유죄 의견인 경우에 무죄 판결 선고를 하는 것이 적법한 것처럼 적법합니다.
알겠습니다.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셨어요. 자, 이충상 의원님 시간이 없어요. 이충상 의원님, 관례 없는 일, 그건 재판부에서 그런다고 하시고 이건 재판부가 아니에요. 인권입니다. 저도 인권위원이었어요. 자, 기자회견 후 백브리핑에서 뭐라고 하셨냐면 과거에 지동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박해받았다.
예. 예.
이런 말을 하셨는데
예.
어디서 천동설, 지동설을 갖다 붙이세요.
정말입니다. 아, 정말입니다.
본인이 코페르니쿠스라도 됩니까?
저희 해석이 아주 정당합니다.
자, 정도껏 하시고 때 그만 쓰시고요. 상임위원이면 회의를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들어가 주세요.
회의에 여러 위원님들도 마찬가지신데 회의에 참석하지 않는 것도 훌륭한 의사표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용원 의원님, 네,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있습니다. 제가 무더기 기각을 했다고요?
위원장님,
아니,
김용원 상임위원님, 예, 충분히 들었으니까는요.
제가 지금 아니 요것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될 때 말씀하시고요. 그만하세요.
30초만 충분합니다. 30초면 충분합니다. 제가 무더기 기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하세요.
아니, 답변 드릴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일방적으로 공격만 하고 끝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만하세요. 예, 충분히 하셨습니다.
무더기 기각했다는 안건 중에 37건은
네. 그만하세요, 이제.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